네, 안녕하세요. 리비르입니다. 핑크 generator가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생각보다 이거 선물, 저 랜덤 박스가 괜찮은 것 같아요. 랜덤 박스를 좀 더 한번 찾아봅시다. 랜덤 박스가 선물 상자 모양인데, 아, 허기 좀 달래자. 음, 인벤토리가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죽으면은 저렇게 돼. 그리고 경유지 좀 이제 끄자. 그냥 죽을 때마다 뜨는 거 굉장히 힘들다. 대신 근데 이제 이게 끄게 되면은 또 이제 안 좋은 점이 뭐가 있냐면은, 이제 내가 나중에 어딘가 멀리 갔을 때 죽었을 때 돌이킬 수가 없어. 어디서 죽었는지를 몰라. 어, 뭐야? 뭔 소리야? 어, 어떤 놈이냐? 아, 바로 밑에 있구나. 음, 그건 모르겠고. 다리 안 보여. 잠시만. 비디오 설정. 시야 때문인가? 어, 이제 보인다. 좀 이제 좀 화면이 좀 살짝 깨질 거예요. 지금 이제 시야를 확 늘, 늘려놔가지고 다리, 잠시만. 시야를 어디까지 해야 다리 보이고 안 보이고가 되지? 여기까지 괜찮은가? 똑같다. 자, 드디어. 드디어 활성화할 수 있다. 아, 진짜 오랜 시간을 기다려왔다. 음, 저 다리 가운데쯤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시간 조금 있는데 횃불 좀 가져오자.
저거 겁나 시끄럽네. 저거에 꾀임이 넘어가면 안 돼. 지금 이걸 지금 내가 한 삼 일째를 기다렸는데 드디어 할 수 있어. 아, 진짜. Too early. 아직은. 잠시만. 아직 too early. 날짜가 되면은 바로 얘 풀고 아래서 죽일 거예요. 그러면 되는 거예요. 시간 되라. 거의 다, 다 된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완전히 위에 올라갈 것까지는 없을 텐데 거의 근접하면 이제 그때도 될걸요? 얘가 원래 빛, 시간이 되면 빛이 나던, 오, 빛 난다. 그래, 원래 이렇게 빛이 나요. 생각해보니까 time is right. 잠깐만, 이제 깔고 죽여. 된 거냐? 어? 안 된 거야. 야, 잠깐만, 안 됐어. 돼지, 돼지라도 가져와. 어? 왜 안 돼? 아웃소스? 아웃소스가 왜? Altar가 너무 밝아, 밝대. 밝아, 밝아. 너무 밝아. Altar가 너무 밝아. 뭔 소리야. Altar 필요하다. 뭘. 아, 잔디가 더 필요하대. 아, 나 진짜. 아. 주변 잔디 좀 더 늘리고. 어, 저 망할 좀비 좀 죽이자. 진짜 시끄러 죽겠네.
이건 누구야? 누굴 spawn시키는 거야? 아, 진짜. Alter must not be lit by outside source. Outside source 저게 무슨 뜻이야? 아무튼 또 날라갔다 기회가. 아, 진짜. 하, 진짜 기분 개더럽네 진짜. 언제쯤 가능할까? 미치겠네 진짜. 일단은 닭 다시 잡아. 닭이든 소든 다시, 다시 잡아. 저기 닭농장 다시 가가지고. 여긴 돼지농장이고. 하... 엔피씨로 되나? 안 될지 안 되는 거 같네. 저기 양은 지금 잔디가 안 닿아가지고 spawn을 못하고 있다. 어예, 어예.
아, 솔직히 말해서 오랜만에 했어 그래. 일칠일공을 너무 안 했어. 아, 진짜 분할의 인장 진짜 저거. 아. 또 다음 편이야. 이 다음 편에 봅시다.